오늘 우리는 이 말씀 사도행전 이십일 장을 통해서 우리의 소원과 하나님의 뜻이 충돌할 때 어떻게 판단해야 하는가, 나의 바람과 하나님의 뜻이 충돌할 때 우리는 어떻게 신앙적 자세, 어떤 신앙적 자세를 가져야 하는가, 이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에서 먼저 생각할 것은 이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사도 바울에게 말씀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라. 근데 그게 고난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고, 게다가 사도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사람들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마십시오, 거기에는 고난이 있습니다, 이렇게 조언합니다. 여기서 우리의 질문은 성령님이 사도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고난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 어떻게 성령의 똑같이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은 결박이 있기 때문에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아라고 이야기합니다. 동일한 성령님, 동일한 성령님인데 바울에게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라 라고 이야기하고, 다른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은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이렇게 대조를 이루겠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 그 이유는 성령님이 알려주는 하나님의 뜻은 동일하지만 그 뜻을 해석하는 인간의 생각은 각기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라, 거기 가면 네가 고난을 받는다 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성령님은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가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다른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가면 고난을 받는다, 그렇지만 그렇기 때문에 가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분명한 것은 성령님이, 성령님이 바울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것은 예루살렘으로 가면 고난과 고통과 결박을 당한다, 어쩌면 죽을 수 있다, 이것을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그렇게 말씀했는데 바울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인간적인 관점으로 바울이 그렇게 고난당하는 것을 안타깝게 여겨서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라고 만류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분명한 사실은 성령께서 바울이 고난당할 것을 알기 때문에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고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올라가라고 미리 알려주시는 거죠.
하지만 바울을 사랑하는 인간적인 사람은 고난이 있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생각해 볼 때 가지 말라라고 권유를 하는 겁니다. 이런 모습은 예수님의 사역에 있어서 동일하게 나타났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인자가 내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데 예루살렘으로 가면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 의해서 붙잡혀서 많은 고난을 받게 되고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했을 때 제일 믿음이 좋고 성격이 급한 베드로가 나서서 이야기합니다. 주여, 그렇게 하지 마옵소서. 절대 그런 일은 있으면 안 됩니다 라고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인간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베드로는 인간적인 생각으로 예수님이 고난받고 죽는 것을 막아, 막으려고 하는 거죠. 바로 이처럼 바울을 아끼는 사람들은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고난받고 어려움 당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인간적인 생각으로 그를 막으려고 하고 만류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과 인간의 생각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인간적인 생각이 아니라 성령의 생각을 따르고 선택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나의 인간적인 생각을 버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성령의 생각을 쫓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가? 그 방법들 중에 하나가 우리가 성령님과 깊은 사귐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말씀에 순종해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살펴볼 질문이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곳마다, 방문하는 도시마다 사람들을 통해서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면 환난과 결박이 있을 것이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령께서 바울에게도 알려주셨지만 왜 가는 곳곳마다 사람들을 통해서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환난당하고 어려움 당하고 핍박당하고 죽을 줄 모른다, 이것을 왜 알려줄까요? 바울에게만 알려주면 되지 왜 가는 곳곳마다 다른 이 사람을 통해 저 사람을 통하여 바울이 환난당하고 어려움 당한다, 그래서 가지 마십시오, 이런 이야기를 듣도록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바울의 고난과 환난에 대해서 미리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셨을까?
두 번째 그 이유는 바울의 마음을 준비시키기 위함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의 마음을 하나님이 준비시킵니다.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할 때 단 한 번의 결정과 한 번의 마음으로 결심으로 어떤 일을 하기도 하시지만 하나님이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준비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할 시간을 주고 결단할 시간을 주고 그렇게 생각함으로써 그걸 통해서 준비하는 시간을 통해 확신을 갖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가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배려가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기 위해서 들르는 곳곳마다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환난당하고 어려움 당할 것이다 알려줍니다. 그렇게 알려주기 때문에 그 안타까운 소식 때문에 사람들이 뭘 하게 되죠? 바울과 함께 기도하게 된 거죠. 바울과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바울을 위하여 축복하고 기도하고 그의 사역을 기도로 후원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사람들이 기도해주고 염려해주고 동역하고 합심해서 기도하고 통성으로 기도하고 무릎 꿇고 기도했을 때 바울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바울의 마음이 너무나 감사하고 하나님이 지금 바울을, 바울의 심령 상태를 어떻게 하죠? 기도로서 준비해 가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가서 그 엄청난 일을 당하고 결박되어서 로마로 가서 로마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바울을 가는 곳곳마다 기도의 사람들을 세워서 미리 알려주심으로써 그 일을 준비하고 준비하고 은혜 받고 다시 한번 각오를 다지고 이래서 사명에 불탈 수 있도록 그의 심령을 미리 준비시켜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잖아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뭐가 답답해서 십자가에 지기 전에 그냥 십자가 지면 되지, 그냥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기도하면서 제자들에게 나를 위해서 기도해다오 이렇게 부탁을 했었겠습니까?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더욱 간절하게 기도했다. 여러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도 십자가에 지는 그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히 기도하신 거예요. 내 심령이 혼란하여 죽게 되었다. 제자들에게 너희도 좀 깨어서 기도해다오. 제자들이 와서 보니까 자는 거예요. 한 시간도 나를 위해 기도하지, 같이 기도할 수 없겠느냐 하면서 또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 제자들의 연약함을 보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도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사탄이 틈을 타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완주하기 위해서 기도로, 기도로 준비하고 사역하셨다는 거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내게 맡겨주신 그 십자가가 있는 사람이 있고, 여러분이 맡겨주신, 우리 모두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기도로 준비해야 한다는 거예요. 기도로 준비할 때 하나님의 뜻이 더욱더 분명하게 밝혀지게 되고 알게 되고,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 십자가를 내가 질 수 있는 용기와 성령이 주시는 힘과 능력을 경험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기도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시고 기도로 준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할 때 분별할 수 있고요, 무엇이 하나님이 원하시는가, 기도할 때 그 뜻을 할 수 있는 용기를 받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생각과 때때로 성령님의 생각이 충돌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멈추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십시오. 가족이 합심해서 기도하시고, 때로는 금식하며 기도하시고, 하나님 앞에 분별력을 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기도하고 기도로 준비할 때 하나님의 확신을 주시고 분별력을 주시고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때 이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볼 문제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반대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가지 말라는데 예루살렘에 가서 야고보로 사도와 여러 장로님들을 다 만나서 선교 보고를 했습니다. 에베소에서 놀라운 부흥의 기적이 일어나고 고린도에서 놀라운 부흥의 기적이, 이방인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엄청난 일이 일어났습니다. 보고를 하니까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예루살렘에 있는 장로님들이 사도 바울에게 건의하고 요청을 합니다. 뭘 하냐면, 당신이 유대인의 나실인의 서원에 결례를 행해 주십시오. 나실인 서원의 결례를 좀 그 예식을 행해 주면 좋겠다. 그래서 율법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당신이 오해받고 있는 것도 풀고 우리의 목회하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겠냐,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근데 바울이 그 요청을 받아들여서 나실인의 서원에 결례를 행하는 것을 이렇게 수용을 했습니다.
여기에 그 이 일 때문에 결국은 바울이 붙잡혀서 죽게 되고 로, 죽을 것까지, 죽을 경험을 하고 로마로 끌려가게 되거든요. 여기서 우리의 질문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냐면 예루살렘 장로들이 바울에게 제안한 제안은 무엇인가 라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사도 바울이 왜 그 장로들의 제안을 받아들였는가 라는 겁니다. 근데 첫 번째, 예루살렘 장로들의 제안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이 뭐냐면 사도 바울이 나실인의 의무를 행하는 것이다. 나실인의 의무를 행하는 것. 여러분, 유대인의 오랜 관습 중에 하나가 나실인 서원입니다. 나실인의 서원이라는 게 뭐냐면 사람이 특별히 하나님 앞에 소원하고 이렇게 원하는 것이 있을 때, 서원하는 것이 있을 때 특별히 구별해서 한 삼십 일 정도 한시적으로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그 하나님과 약속하고 예식을 치르는 그런 어, 예가 있었습니다. 그게 어, 있었는데 그 나실인 서원을 하는 사람은 세 가지를 금해야 합니다. 하나는 뭐냐면 독한 술을, 포도주를 마시지 말아야 되고 그 기간에는 특히. 두 번째, 이 죽은 시체와 접촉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돌아가실 때도 그때는 그 부모님 장례를 자기가 치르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나 죽은 시체를 만지면 안 되고, 세 번째는 그때 기간까지 머리를 깎으면 안 됩니다. 머리를 길러야 되죠. 그리고 그 삼십 일 기간이 지났을 때 이제 자기 머리를 깎아서 제사장에게 와서 그걸 드리면서 태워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예물을 드립니다. 제사할 어린 양을 잡아서, 양이나 소를 잡아서 예물을 드리는데, 이렇게 함으로써 나실인 서원을 종결시키는데, 이렇게 하려고 하면, 종결하려면 큰 돈이 듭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자기 머리를 잘라서 태워드리고 이 동물을 가지고 제사를 드릴 때 최소한 백 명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돼요. 당신이 왔으니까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어서 당신을 미워하고 당신의 말도 듣지 않을 거고 당신을 잡아서 어떻게 할 그런 일도 생길 수 있으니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당신이 율법을 존중하는 의미를 보여달라. 그 중에 하나 간단히 할 수 있는 것이 나실인의 의무인데, 이 오순절 칠 일 동안에 그동안 나실인으로서 드려진 사람이 있는데 마지막 이 기간에 머리를 깎고 예물을 드릴 사람이 네 사람이 있으니 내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후원자가 되어서 그걸 재정적으로 도와주면 사람들이 당신을 엄청나게 존중하고 당신도 율법을 존중하는 사람인 줄 생각할 것이다. 이렇게 제안을 한 거예요. 여러분, 어찌 보면 이 예루살렘 장로들의 제안이 지혜로울 수 있습니다. 근데 자세히 생각해 보면 이것은 믿음으로 보다는 인간적인 생각에 의해서 이걸 더 많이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이것은 그 장로님들이 말씀을 좀 더 잘 가르치면 되는데 그렇지 않고 어느 정도 인간적으로 타협하는 모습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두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왜 예루살렘 장로들의 그 인간적인 생각을, 이 나실인 서원을 수용했겠습니까? 왜 수용했는가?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본질이 아닌 비본질적인 것에는 타협하고 수용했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복음의 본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전하는 데는 목숨을 걸었지만 그 외 다른 데는 굉장히 비본질적인 것은 자기가 손해보더라도 그렇게 함으로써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만 가질 수 있다면 유대인들에 대한 열정과 사랑으로, 사랑 때문에 본질에 충실하고 비본질들은 양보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로마서 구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한번 보세요. 이게 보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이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바울 안에 늘 고통이 있고 아픔이 있다는 겁니다. 누구에 대해서? 유대인들의 동족에 대해서. 자기는 지금 이방인의 사도로서 저 이방 지역 유럽에 가서 아시아에 가서 예수 믿으세요 해서 많은 이방인들을 예수 믿게 만드는데 자기 마음의 한 구석에는 뭐가 있냐면 나의 친척들, 나의 골육들, 나의 유대인들이 주님 앞에 돌아와야 되는데 여기에서는 자기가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내가 나의 생명이 끊어질지라도 이 사람들이 예수 믿게만 할 수 있다면 나는 그걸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왜 나실인 서원의 결례를 했냐? 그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다면 그들을 향한 영혼의 사랑과 열정 때문에 비본질적인 것을 양보하고 행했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러면 또 왜 나실인 서원을 했는가? 인간적인 제안을 수용했는가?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바울은 살아도 주님을 위해 살고 죽어도 주님을 위하여 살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마음속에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삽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갑니다. 이 사명의식, 이 의식이 그에게 반드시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여러분, 바울이 이 편지로 우리에게 말씀하지만 이게 바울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의 고백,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살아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죽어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이 믿음과 이 의식이 우리 속에 있어야 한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한 영혼을 위하여 사랑하기 위해서 그 예루살렘에 가면 고통과 아픔과 결박과 창피를 당하더라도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하겠다라는 믿음과 결단이 있었던 거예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창피당하는 일도 마지, 마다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창피함에도 불구하고, 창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를 위하여 살겠습니다 하기 전에 하나님의 아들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사신 거예요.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 이렇게 하면 그냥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매달려 있으니까 그래도 뭔가 수건 같은 거라도 뭐 하나 속옷은 걸치고 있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실제 십자가는 모든 알몸이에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의 몸으로 오셨잖아요. 근데 그분이 인간에게 붙잡혀서 창, 피조물에게 붙잡혀서 매를 맞고 창피를 당하고 고통을 받고 침을 뱉음을 받고 모욕을 당하고 창, 십자가에 매달리되 알몸으로서 창피함을 당하고 고통 속에 죽어가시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아무리 주님이 창피, 창피를 받아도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사나 죽으나 우리가 아무리 창피하고 아무리 자존심 상하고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가 주를 위하여 살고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이 믿음의 자세가 우리 속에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신앙 때문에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 매달려서 창피를 당하셔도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창피당하시고 고통받으셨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사랑을 받은 사람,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그 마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될 줄 믿습니다.